안녕하세요. 롱보더 김진희입니다.
모델 그늘이라고 합니다.
패션 뷰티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는 김영욱이라고 합니다.
나준서 스케이터라고 합니다.
카티바 프로라는 모델인데요. 스케이트보드 라인으로 나온 거라 밑창도 푹신푹신하고 랜딩했을 때 안정감도 좋고 가벼워서 평상시에 신기 좋을 것 같아요.
오늘 오카 신발 신었고요.
가볍고 편한
이쁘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
착화감이 엄청 좋아서 좀 멀리서 왔는데 불편함 없이 왔습니다.
카리우마라는 브랜드를 생각했을 때 자연 같은 느낌이 많이 느껴졌었거든요. 그래서 나무색 같은 바지를 입고 좀 어울리게 연출해봤습니다.
자연 친화 이미지를 가진 것 같아서 아무래도 초록색이 많을까봐 빨간색을 입고 온 거고요.
스케이트 탈 때 자주 입는 옷들로 데님 청바지에 단정한 티셔츠 입고 왔습니다.
이번에 한국에 런칭을 하게 되어서 와봤는데 신발들도 너무 이쁘게 잘 나왔고
스케이트 라인 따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번 와서 구경해 보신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식물들도 이제 나중에 다시 돌려보낸다고 하고.
신발 한 개를 구매를 하면 나무 두 그루가 심어지고 친환경적인 부분도 많이 생각한 것 같아서 새로운 걸 알고 가는 것 같습니다.
재미있게 잘 보고 가겠습니다.